좋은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정에는 결혼하고 사 년 만에 아이가 생겼어요. 결혼하면 아이는 금방 생기는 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특히 아내가 많이 힘들었어요. 모든 슬픔이 그렇지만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알기 힘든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들게 아이를 갖게 되었는데 쌍둥이였어요. 참 처음에 얼마나 신기하던지. 기다리던 아이가 한 번에 둘이나 생기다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너무나 신났는데 제가 너무 몰랐던 거예요. 일단 쌍둥이를 가지는 순간부터 임산부에게는 엄청나게 힘든 시간들이더라고요. 하나도 힘든데 뱃속에 둘이나 들어있으니 몸속에 장기들이 모조리 깔리고 눌려서 고통이 말도 못한대요. 저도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정말 힘들더라고요. 출산 후에도 장기들이 제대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출혈도 보통 산모들보다 두 배나 많다고 하더라고요. 쌍둥이들은 팔에서 구 개월 만에 태어나거든요. 보통 아이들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크기로 태어나는데 자칫 영양공급이 잘못되면 한쪽이 기형이나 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왜 이렇게 평범하지 않은 방법으로 자녀를 주셨을까 생각해 봤어요. 불임 가정에게 위로와 간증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사용한 게 아닌가 싶어요. 실제로 저희에게 정보를 얻어서 아이가 생긴 가정이 적지 않거든요. 누가 요청하지 않아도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지 않는 가정이 있다고 하면 저도 모르게 간절히 기도가 되더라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삼촌, 이모 건강하고 할아버지.
어, 해, 괜찮아. 하나님. 얼마 전에 예배 말씀처럼 비 오는 날 우산을 들어주는 사람보다 같이 비를 맞아줄 사람이 되어라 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주위에 여러분과 함께 비를 맞아주실 분이 계신가요? 누가 저와 비를 맞아줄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제가 같이 비를 맞아줘야 할 사람을 찾아보고 싶어요. 저랑 비 맞으실래요?
주님 나와 동행하시리라.